예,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 정례 브리핑에 참석해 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 반갑고 고맙습니다. 오늘은 언론과 또 국민들에게 궁금하실 정산 정수장 중금속 검출 이후 주민들에 대한 건강검진 결과, 군내 각 마을 간이 상수도 수질 검사 결과와 후속 조치, 그리고 사후 대책을 말씀을 드리고, 이어 오는 30일부터 3일간 개최되는 2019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6년 만에 택시요금 인상, 청양사랑 상품권 할인 및 확대 발행, 최근의 군비 확보 성과, 해외 교류 추진 등 군정 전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산지역 주민들에 대한 건강검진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7월 9일부터 31일까지 전체 대상자 2,947명 중에 38%인 1,120명에 대해서는 검진을 실시를 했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간 기능 검사, 또 신장 기능 검사, 백혈구 검사, 방사선 촬영 등을 통해 건강 상태를 알아본 결과 14.6%인 164명에게서 이상 증세가 나타났습니다. 내용은 간 기능 65명, 단백뇨 27명, 빈혈 34명, 신장 기능 38명입니다. 이상 증세를 보인 분들에게는 우편으로 결과를 통보했으며 6개월 후 희망자를 대상으로 2차 검진을 실시한다는 안내문도 함께 발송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정수장 수돗물이 이상 증세의 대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일반 검진과의 비교를 통해 짐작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검진을 받은 1,120명 중 정산지역 성인 644명과 지난 1, 2월에 우리 청양의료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은 성인 644명의 검사 결과 데이터를 연령대별 항목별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정산지역 검진자들은 일반 검진자에 비해 간 기능 검사, 단백뇨, 빈혈 검사 등에서 낮게 나왔고 신장 기능 검사에서 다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장 기능 검사 중 혈액 검사를 통해 알 수 있는 크레아티닌은 검출 농도에 따라 신장 기능의 이상 유무를 판단하는 한 가지 기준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상 수치를 0.7에서 1.2mg으로 보고 있는데 크레아티닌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난 주민의 경우 1.5 내지 1.8% 수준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수치 심각성 정도에 대해서는 보건의료원 전문의로부터 3mg 이상일 경우 질병으로서의 유의미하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 결과를 종합해 볼 때 정산 정수장 수돗물이 주민들의 우려만큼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 211개 마을 간이 상수도 수질 검사 결과와 후속 조치 그리고 사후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8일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 211개 마을 전체의 수질 검사를 의뢰했고 23일 193개 마을 적합, 18개 마을 부적합 통보를 받았습니다. 당일 해당 마을 주민들께 이 사실을 즉시 공지했고 부적합 마을에 생수를 공급했습니다. 부적합 판정을 받은 이유는 비소 14개 마을, 불소 1개 마을, 망간 1개 마을, 질산성 질소 2개 마을이 기준치보다 높게 검출됐기 때문입니다. 18개 마을 중 정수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7개 마을에 대해서는 장치 보수 후 23일 수질 재검사를 의뢰 8월 1일 6개 마을은 적합, 나머지 1개 마을은 8월 6일 적합 통보를 받았습니다. 나머지 마을의 수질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우리 군은 예비비 4억 1,465만 원을 긴급 편성, 2개 마을의 정수 장치를 신규로 설치했고 4개 마을은 현재 설치 중에 있습니다. 또한 광역상수도 공급 예정지역인 4개 마을에는 지속적으로 생수를 공급하면서 연결 사업을 최대한 앞당길 예정이며 남은 1개 마을은 7월 25일 대체 관정을 개발해 수질 적합 통보를 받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2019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 관련입니다. 이번 축제는 매운맛에 끌리다 청양 멋에 반하다라는 슬로건 아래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3일간 지천 백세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군민이 주인인 지역 축제로서 농특산물 판매에 87농가, 각종 공연 행사에 주민자치 식혜팀 153명 등 563명이 참여하며 전시 홍보 분야에 40개 기관단체 940여 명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또한 매년 큰 인기를 끄는 레드컬러 프로그램 천원의 행복 고추를 담아라를 확대하고 나만의 고추 양념 만들기, 청양고추 버거 만들기, 전국 떡볶이 요리 대회 등 매운맛 체험을 강조할 계획입니다.
청양 홍보 강화를 위해 포토존 및 가족사진관 운영, 백세공원 불빛 경관 조성, 추억 만들기 장소 제공 등 다채로운 이벤트와 체험, 전시, 문화 행사를 다양하게 기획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려한 청정 자원을 자랑하는 친환경 축제로서 행사장에서는 성분해성 비닐봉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국민들께서 많이 오셔서 마음껏 축제를 즐기시고 전국 제1의 청양고추, 청양구기자, 청정 농특산물로 입맛과 건강을 돌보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6년 만에 택시 요금을 인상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5일 택시 요금을 인상을 했습니다. 2013년 7월 이후 6년간 동결되면서 택시 업체의 경영상 어려움이 가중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다만 인상폭은 충청남도 택시 운영기준 시행계획 인상안인 중형택시 17.13%, 대형택시 47.48%보다 낮은 중형택시 16.15%, 대형택시 30.44%로 결정을 했습니다. 중형택시는 기존 1.5km 이하 500원 인상됐으며 기본 요금 후 거리요금은 900m당 100원에서 800m당 100원으로 올랐습니다. 반면 시간요금은 23초당 100원으로 변경 없이 적용이 됩니다. 이어 지역화폐인 청양사랑 상품권 할인 판매와 확대 발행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은 지역 상권 회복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청양사랑 상품권을 지난 1일부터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할인 특전은 상시 5%, 명절 등 특별 할인 기간에는 최대 10%까지 월 50만 원 한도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상품권은 국내 마트, 소매업체, 전통시장 등 300여 가맹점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상품권의 종류도 지금까지 1,000원권, 5,000원권, 1만원권 등 3종에 그쳤으나 이번에는 5만원권을 추가로 발행하고 있으며 전체 발행 규모는 20억 5천만 원입니다. 앞으로 운영 상황과 판매 추이를 모니터링하면서 발행 규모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최근의 국도비 확보 상황입니다. 지난해 취임 이후 여러 가지 공모사업을 통해 970억 원을 확보했고 이와는 별도로 국도비 예산 1,187억 원 등 2,157억 원을 확보, 획기적인 지역발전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최근에는 여기저기 분주하게 뛰어다닌 결과 국비 10억 원을 추가로 확보를 했습니다.
군비 10억 원을 보태 칠갑산 휴양림 정비 사업과 공공체육시설 보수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도비 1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 예산은 대청댐 개통, 광역 상수도 조기 공급을 위한 배수관리 설치 사업에 투자할 예정입니다. 정산 정수장이 안고 있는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인 결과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재정 여건이 열악한 우리 군은 국도비 확보에 사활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13일 국회 가서 정진석, 조순애를 차례로 만나 내년도 정부 본예산에 청양군 현안 사업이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한 바도 있습니다. 앞으로 국도비 확보를 위한 인적 네트워크를 최대한 활용해 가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해외 교류 추진 상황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은 올해 중국 구이저우성 첸시난주와 주니치 신포신구 등 두 개 도시와 공동 번역을 위한 교류 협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양군 대표단 5명이 3월 28일부터 4월 1일까지 첸시난주를 방문해 농업, 관광, 문화, 교육, 스포츠 분야 교류 방안을 협의했고 4월 11일에는 첸시난주 인민정부 대표단이 청양군을 방문해 후속 논의를 가졌습니다. 오는 10월 열릴 예정인 첸시난주 국제산지 관광대회에 군수 초청을 받은 만큼 산악지형을 가진 지자체가 어떻게 세계적인 열기구 대회를 개최하는지 벤치마킹하고 우호협력 의향서도 체결할 계획입니다. 또 8월 16일부터 김기준 부군수가 내일까지 구이저우성 주니치시를 방문 중입니다. 17일과 18일 연일 고추 박람회 및 고추 축제를 참관하면서 경제, 문화, 관광, 체육, 인재 등 다방면의 교류를 도모하기 위해서입니다. 김기진 부군수는 17일 신푸 신구관리위원회 펑준펑 주임과 우호도시 관계 협의서를 교환하면서 교류협력 관계를 맺었습니다. 또 지난 2005년 우호 교류협정과 자매 결연을 약속한 중국 요녕성 등탑시가 최근 교류 재개를 요청한 것에 대해서도 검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끝으로 군민 여러분께 당부 말씀 드리면서 8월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군민 여러분, 입추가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 폭염이 한풀 꺾였다고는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폭염 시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카페인이 첨가된 음료나 주류를 삼가해야 하며 외부 활동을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특히 논밭이나 실내 작업장에서 일하게 될 경우 오후 2시부터 5시 사이에는 반드시 휴식을 취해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또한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에 대응하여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하고 계신 시민단체와 국민께 지지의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아베 수상이 식민 지배의 불법성을 인정하지 않고 국제적으로 비상식적인 경제 보복을 감행하는 현 상황에 대한 매우 시의적절한 결기라 생각합니다. 평화를 위한 불매운동을 자발적으로 결의하고 생활 속 실천운동으로 확산하면서 일본 여행 대신 국내 여행을 선택하고 라면 수프 하나에서도 일본산 원료가 들어가지 않았나 꼼꼼하게 살피는 세심함을 갖는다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탄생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참석하신 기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